대구는 더웠는데 서울은 너무 춥다. 감기 걸릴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두산 투마카세 식당입니다. 추울 때는 맛있는 투수초밥을 드셔보세요.
너무 맛있네요. 작년에도 맛있었는데 올해도 최고예요. 대량 득점하는 기분이네요. 호호.
어. 맛있게 먹으면 안 되는데, 시발, 왜 막지를 못하고 계속 처맞는 거야?
일요일에도 맛있는 투마카세 기대할게요. 존맛탱입니다.
아니요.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벌써 17번째 일요일 장사 안 합니다. 일요일이 너무 싫어요. 손님 다 먹었으면 빨리 나가세요. 꼴 보기 싫으니까.
히히. 냉.